손님이 보안 요원들에게 집단 폭행을 당했습니다. 갈비뼈 여러 대가 부러질 정도로 크게 다쳤는데 정작 출동한 경찰은 때린 사람이 아니라 맞은 손님만 체포했습니다. 이 당시 상황이 고스란히 담긴 CCTV 영상을 확인해봤더니 경찰 대응에 이해가 안 가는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는데요. 먼저 이문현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서울 강남구 역삼동의 클럽입니다. 보안 요원들이 한 남성을 밖으로 끌고 나오더니 다리를 걸어 넘어뜨립니다. 클럽 관계자가 주저앉은 남성의 머리를 잡아 얼굴을 때리고 차도까지 끌고 나와 다시 넘어뜨린 뒤 주먹으로 폭행합니다. 때리는 사람은 클럽 이사인 장모 씨, 맞는 사람은 손님인 스물아홉 살 김상교 씨였습니다. 장 씨는 김 씨의 손에 걸려 넘어지자 분에 못 이긴 듯 옷을 벗더니 무차별적으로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클럽 보안 요원들은 손님 김 씨를 붙잡고 장 씨가 때리는 걸 도와줍니다.
가드들이 도와주고 한 명이 주도적으로 저를 때렸어요.
자, 지금 무슨 뉴스가 나왔는데 누가 때렸니 맞았니 클럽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나이트클럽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누가
기억에 너무 생생해요. 아스팔트에 넘어지고.
김 씨는 머리와 복부 등을 여덟 번 얻어맞았고 갈비뼈 세 대가 부러졌습니다.
때렸니 맞았니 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갑자기 연예 뉴스를 해야 하는데 이게 연예 뉴스가 맞는 건지 도대체 무슨 사건인지 이번에는 사건 연예 뉴스인 것 같습니다.
보안 요원들과 장 씨가 클럽으로 들어가자 김 씨는 일일구에 전화를 걸어 신고를 했습니다.
아, 리포, 권선희 리포터를 좀 불러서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일 만에 도착한 경찰.
연예인 권선희 리포터.
그런데 경찰은 클럽 관계자 얘기를 들어봤더니
네, 안녕하십니까. 셰프강 푸드리앱 제공 연예 뉴스 속으로 연예인. 네, 이것이 사실이라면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오늘 이 각종 온라인 포털 사이트들마다 앞다퉈 보도되고 있는 소식 들고 나왔습니다.
네, 앞서 들려주신 영상 소리를 들으니까 무슨 클럽, 즉 이제 나이트클럽, 그 클럽에서 폭행 사건이 난 것 같은데 무슨 일이에요?
네, 일단 사건이 벌어진 클럽은 YG 소속 그룹인 이 빅뱅의 멤버 승리가 운영하는 강남의 유명 클럽 버닝썬이라는 곳인데요. 이 클럽이 연이어 논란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털 사이트들마다 이 연예 뉴스에 계속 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거, 거군요. 이 저도 이게 뭐 뉴스를 자꾸 보다 보니까 뭐 버닝썬 얘기가 나와서 이게 뭔가 했더니 클럽 이름이군요. 어떻게 된 거예요?
네, 한국 시간으로 어제입니다. MBC 뉴스데스크는 지난해 서울 강남구에 있는 클럽에서 발생한 이 폭행 사건을 보도를 했는데요. 당시 스물아홉 살의 피해자로 알려진 김상교 씨는 이 해당 클럽의 이사인 장모 씨로부터 무차별 폭행을 당한 뒤 경찰에 신고를 했지만 오히려 출동한 경찰에게 가해자로 김 씨가 체포가 되고 경찰로부터 또다시 이 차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찰로부터 폭행을 당했다라는 것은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인데 여기까지는 일단 그 김 씨의 주장일 터이고요. 양쪽의 말을 좀 들어봐야 될 텐데 해당 클럽 측의 주장은 어떻습니까?
네네.
일단 클럽 측에서는 이 김 씨가 클럽 내에서 여성을 성추행했기 때문에 이를 저지하기 위해 폭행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김 씨는 오히려 자신이 성추행을 당하는 여성을 도와주다가 장 씨로부터 폭행을 당했다, 이렇게 엇갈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단순한 폭행 사건이라면 이렇게까지 크게 보도가 되지는 않을 텐데 MBC 뉴스데스크에 나올 정도면 이게 단순 폭행 사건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 사건 당시의 정황을 듣고 한번 여러분들도 판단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 그럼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들어볼까요?
네.
네.
일단 이 사건은 이 김 씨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사일 친구의 생일 파티를 하러 해당 클럽 버닝썬에 갔다고 합니다. 당시에 어, 김 씨는 샴페인 세 잔을 마시고 집으로 귀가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한 여성이 이 김 씨의 어깨를 잡으며 김 씨의 뒤에 숨었다고 합니다. 그때 김 씨가 여성을 붙잡으려는 남성의 팔을 잡아 여성을 보호하려고 하자 이 클럽 보디가드라고 하는 남성들이 이 남성들과 또 여성을 쫓아오던 남성이, 그러니까 해당 클럽의 이사라고 하는 장 씨죠. 이 김 씨를 집단 구타하기 시작했고 김 씨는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뻔히 폭행을 당하고 있는 광경을 보고도 이 경찰에 신고를 한 김 씨에게 오히려 수갑을 채우며 경찰차에 태워 연행해 가는 도중에도 이 김 씨는 경찰차 안에서도 폭행을 당했고요. 또 경찰서로 끌려와서까지도 이 코에 아주 많은 출혈이 일어날 정도로 이 차 폭행을 당했다고 합니다.
경찰한테 폭행을 당했다라는 거는 좀 이해하기 쉽지 않아서 좀 조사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그 해당 상황을 설명하면서 중간중간 좀 더듬으셔서 저희가 잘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김 씨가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어떤 여자가 김 씨 등 뒤에 숨었어요. 보니까 어떤 다른 남자로부터 피해를 입는 것 같아서 그 여자를 이제 보호해 주려고 하는데 어떤 남자가 손을 뻗길래 그 손을 이 김 씨가 탁탁 치워주고 이제 보호를 하는 과정.
네.
그런데 그 여성을 쫓아오던 그 남성 외에 이 클럽의 장모 씨라는 이사, 뭐 이 말이 나이트클럽의 이사지 나이트클럽의 이사하면 다 이제 좀, 좀 싸움 잘하시는 뭐 이런 억, 소위 말하는 어깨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네네, 맞습니다.
이제 그 여성을 쫓아오던 남성, 남성과 클럽의 이사 뭐 이런 사람들이 자신을 야, 너 가만히 있지 왜 네가 중간에 왜 껴? 하면서 김 씨를 이제 폭행을 했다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여하튼 만에 하나 이제 쌍방 서로 같이 폭행을 했다면 가해자로 지목된 사람도 같이 체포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네. 맞습니다. 김 씨도 바로 그 부분에 대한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경찰서에서도 이 난동을 부린 취객 그 취급을 당하면서 뭐 전과가 있는지 여부 등에 대해서 조사까지 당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사건에 대한 진실이 밝혀져야 한다는 이유로 이 국민청원이 진행 중입니다.
한국에서는 이 뭐, 뭐, 뭐만 있으면 이렇게 청와대 <laughs> 청원을 이렇게 많이 올려. 나이트클럽에서 발생한 싸움도 청와대 청, 청원이 올라오니 참 청와대는 바쁘겠는데 일단 알겠어요. 그런데 뭐 일단 진실은 밝혀져야 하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제가 그걸 외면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네.
어, 여하튼 유흥업소와 경찰 간의 어떤 커넥션이 있, 있어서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도 한 번은 해볼 만한 그런 정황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조사는 있어야 될 텐데 유흥업소와 그 지역을 관할하는 경찰서와의 커넥션이 있는지 이런 걸 좀 재조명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 버닝썬에 대한 논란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그래요?
유튜브에 떠돌고 있는 한 영상이 또 한 번 우리에게 충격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어떤 영상인데요?
네, 버닝썬 클럽의 CCTV라고 게재된 해당 영상 속에는 무언가에 취한 여성을 버닝썬의 가드가 여성의 머리채를 잡고 브이아이피 통로로 끌고 가는 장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성은 끌려가는 도중에 데스크에 놓여있는 컴퓨터를 잡으며 도움을 요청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버닝썬의 직원으로 보이는 주변 남성들은 전혀 이에 아랑곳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만 갖고 클럽 측의 폭행이다 이렇게 단정짓기는 어렵잖아요.
네, 영상 속 해당 여성은 자신이 클럽에서 당한 일, 어, 물뽕이라고 부른다는 약물을 술에 타서 어디론가 끌고 간다고 하는 등의 일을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 역시 경찰은 묵인했고 버닝썬 측은 해당 CCTV 영상을 삭제했다고 합니다. 피해자는 이 여성뿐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와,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무서운 범죄가 유흥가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건데 충격적이네요.
네, 논란은 또 이뿐만이 아닙니다.
또 있어요.
네, 이 승리 클럽으로 유명한 버닝썬은 일억 원에 육박하는 초고가 술 세트로도 논란이 빚어지기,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또 브이브이아이피 메뉴의 만수르 세트가 일억이고요. 이외에도 오천만 원짜리 세트, 대륙 세트라고 불리우는 이 세트가 에이비씨 각각 세 가지가 있고요. 또 천만 원짜리 세트, 천상 세트 등이 있다고 합니다.
미치겠네 진짜. 만수르 세트 일억. 이야, 이 버닝썬이라는 나이트클럽이 빅뱅의 멤버 승리의 소유라는 것은 확실한 거예요?
네. 네, 승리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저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버닝썬이 자신이 운영하는 클럽이라며 직접 자랑하듯이 홍보를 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몇 시간 전에 올-, 업데이트된 소식에 따르면은요, 한 걸그룹 멤버의 에스엔에스에 있던 사진을 통해서 이 김 씨의 폭행 사건이 일어난 당일 같은 시각에 이 승리가 클럽 내에 있었던 것으로 밝혀져서 이 현재 승리를 향한 비난의 여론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네, 일단 피해자들의 제보가 있으니까 조사는 충분히 좀 해봐야 되겠고요. 지금까지 내용은 사실 오늘 좀 충격적으로 제가 잘 들었습니다.
네, 어, 현재 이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이 제작진도요, 해당 클럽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들에 대한 심층 보도를 위해서 이 강남의 버닝썬 클럽의 폭행, 약물, 성폭행 사건 등에 대한 제보를 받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만약 이것이 모두 사실이라면 이번에 낱낱이 밝혀져서 뿌리까지 근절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또 앞서 들으셨던 MBC 보도 내용 중에서 이 피해자의 육성 인터뷰 내용을 끝으로 어, 들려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권선희였습니다.
네, 들어보겠습니다.
도와줍니다.
가드들이 도와주고 한 명이 주도적으로 저를 때렸어요. 수치스러웠죠. 사람들이 이제 다 쳐다보는데 기억이 나요, 생생하게. 그 아스팔트 넘어질 때
김 씨는 머리와 복부 등을 여덟 번 얻어맞았고 갈비뼈 세 대가 부러졌습니다. 보안 요원들과 장 씨가 클럽으로 들어가자 김 씨는 일일이에 전화를 걸어 신고를 했습니다. 십 분 만에 현장에 도착한 경찰. 그런데 경찰은 클럽 관계자와 얘기를 주고받더니 일일이에 신고한 김 씨한테 대뜸 수갑을 채웠습니다.
절 수갑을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먼저 체포를 했어요. 그냥 취객 취급을 하면서 그 사람 가드들은 자기들은 때린 적 없다 이렇게 했고, 그래서 제가 딱 no라고 하면서 신고자는 전데 왜 절 체포하려 그러냐,
경찰은 김 씨를 때린 장모 씨를 찾으려고 클럽 안에 들어가 보지도 않았고 심지어 상황이 고스란히 담긴 CCTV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왜 신고했겠냐고, 맞았으니까 신고한 거라고. 제 얘기를 안 들었어요. 얘기를 안 들어가지고 항의하는 게 아, CCTV 확인하라 그랬어요. CCTV 여기 있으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 씨에게 지구대로 나와 조사받으라고 통보할 때도 직접 전화하지 않고 클럽 관계자를 통해 전달했습니다.